홍명보 감독이 스페인에 가서 국가대표팀 코치진을 이제 선발을 했죠. 이제 2명을 데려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구체적인 이름이 나왔습니다. 전 발렌시아 감독 알베르트 셀라데스가 코치로 온다. 셀라데스 감독은 발렌시아 전 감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좀 익숙하죠. 어떤 감독이었냐? 이강인 선수를 지도해본 경험이 있는 감독입니다. 물론 이강인 선수가 그 셀라데스 감독 체제에서 그렇게까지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가진 못했어요. 발렌시아 때 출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으니까. 그렇긴 한데 어쨌든 전 발렌시아 감독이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코치로 온다. 간판이 되게 좋죠. 그리고 일단은 이 셀라데스 감독이 어떤 지금 역할로 오냐면 전술을 논의할 수 있는 필드 코치로 온다 라는 거거든요. 전술적인 부분을 홍명보 감독에게 좀 논의도 하고 조언도 하는 그런 역할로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셀라데스 감독의 커리어가 되게 화려합니다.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을 거쳤어요. 16세 이하, 21세 이하, 17세 이하. 아주 이제 연령별 대표팀의 감독을 차근차근 일단 밟았고, 여기에 더해서 스페인 국가대표팀 2018 월드컵 때 수석 코치입니다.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코치직을 수행했어요. 굉장히 간판이 화려하죠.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의 감독, 스페인 국가대표팀의 2018 월드컵 수석 코치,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코치, 그리고 여기에 대해 발렌시아 감독도 있는 거죠. 알맹이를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을 할 때 가장 큰 업적, 그러니까 이 감독의 가장 큰 업적은 유로에서 21세 이하 대표팀을 이끌고 21세 이하 유로에서 결승전까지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독일에게 지면서 준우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보면 21세 이하 대표팀을 이끌고, 그리고 이제 21세 이하 유로가 아무래도 뭐 경쟁이 뭐 없는 것도 아니고 경쟁이 그래도 있는 이 대회에서 준우승을 했다. 그리고 이때 명단 자체가 엄청나요. 지금 보면 아센시오, 산드로 라미레스, 당시에 이제 바르셀로나 유스였죠. 데울로페우, 바르셀로나, 사울 니게스, 마르코스 요렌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세바요스, 레알 마드리드, 헥토르 베에린, 바예호, 케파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면 21세 이하 스페인 명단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저때 21세 이하 유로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었냐라고 한다면 경쟁력이 그렇게 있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 요 2017년 대회가 어떤 방식이냐면요. 스페인이 3연승을 했어요. 물론 이거는 당연히 인정해 줄 만한 성적입니다. 포르투갈, 세르비아, 마케도니아 21세 이하 팀을 상대로 3연승을 하면서 1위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토너먼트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바로 4강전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토너먼트에 가서는 4강전만 이긴 거죠. 결승전에 가서 이제 패배를 한 거고. 이제 그렇게 보면 어쨌든 21세 이하 요 유로가 그렇게까지 엄청난 경쟁력을 가진 대회는 아니다, 기본적으로. 하지만 어쨌든 준우승까지는 했으니까 그 성과는 일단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2018 월드컵 때 수석 코치였어요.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부임한 날짜가 재밌습니다. 2018년 6월 14일이에요. 월드컵이 보통 6월 달에 하잖아요. 그런데 수석 코치로 선임된 게 6월 14일이거든요. 근데 월드컵 그 스페인 당시가 6월 16일이 첫 경기였습니다. 6월 16일이 첫 경기인데 6월 14일에 수석 코치가 된 거예요. 왜 그랬냐? 저 때의 이제 스토리가 어떤 게 있냐면 로페테기 감독이 원래는 스페인 국가대표팀이었습니다. 감독이었어요. 그런데 월드컵을 앞두고 일주일 앞두고 레알 마드리드랑 나는 계약을 했다. 이것을 레알 마드리드가 발표를 해요. 우리 감독이 다음 시즌에 그때 당시에 지단 감독이 이제 3년 한 다음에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감독으로 로페테기를 선임했습니다. 이게 딱 나온 거예요. 월드컵을 하기 전에. 그래서 스페인 축구협회에서 아니 월드컵을 앞두고 다른 팀하고 우리한테 알리지도 않고 계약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로페테기 감독을 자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에로가 감독 경험이 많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스페인 그 국가대표팀에서 이제 고문 역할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에로 감독이 당시에 땜빵 감독으로 급하게 선임이 됩니다. 그러니까 셀라데스 감독이 연령별 대표팀 감독을 했으니까 수석 코치를 시킵니다. 그래서 어쨌든 스페인이 이 대회 때 이런 잡음이 있기 때문에 오래 못 가죠. 조별리그에서 1승 2무 거두고요. 16강전에서 러시아에게 탈락을 합니다. 수석 코치 기간이 한 달이에요, 한 달. 그리고 이 수석 코치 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로페테기가 뭐 미안했는지 로페테기가 레알 마드리드 코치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월드컵이 끝나자마자 레알 마드리드로 가요. 근데 레알 마드리드로 가서 로페테기가 4개월 만에 잘렸거든요. 10월 달에 잘렸어요. 그래서 4개월 동안 레알 마드리드 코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로페테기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경질이 되면서 셀라데스도 레알 마드리드 코치직을 당연히 내려놓고 나가죠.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4개월, 스페인 수석 코치로는 1개월 이렇게 이제 했었고, 그리고 발렌시아로 왔어요. 근데 발렌시아 감독으로 왔죠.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체급이 올라갔잖아요. 코치를 하다가 갑자기 발렌시아 감독이 된 거예요. 이때 발렌시아의 상황이 어땠냐? 피터림 구단주에 의해서 마르셀리노 감독이 막 잘리고 내부에서 막 갈등도 심하고 그러면서 구단주가 내 마음대로 이 구단을 막 이제 운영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셀라데스 감독을 사실은 커리어가 발렌시아 감독할 정도는 안 되는데 그냥 데려와서 내 마음대로 이적 시장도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감독을 찾다가 셀라데스를 좀 데려온 면이 있습니다. 라리가 4라운드에 선임이 됐어요. 3라운드까지 하고 감독이 경질되면서 4라운드에 선임이 된 다음에 경질이 된 게 32라운드입니다. 라리가가 38라운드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4라운드에 시작해서 32라운드까지 시즌 중간에 선임돼서 시즌 중간에 경질이 됐다. 근데 어쨌든 요때 <laughs> 경질이 될 때 그 발렌시아 쪽 기자가 있거든요. 다니 메로뇨라는 기자가 있어요. 이 기자가 어떻게 올렸냐면 아니, 셀라데스는 이게 세군다 A랑 세군다 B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A, B가 어떤 거냐면 2부 리그와 3부 리그입니다. 셀라데스는 발렌시아에 오기 전에 2부 리그와 3부 리그에 제안을 받던 사람이다. 그러니까 발렌시아에 올만한 감독이 아닌데 발렌시아의 구단주 피터림이 본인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감독을 찾다가 2부 리그, 3부 리그 팀의 제안을 받고 있었던 셀라데스를 데려온 거다 라고 이제 아주 비판적인 그런 기사들을 썼던 기록도 있습니다. 그 셀라데스가 이제 간판이 매우 화려해요. 이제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 스페인 국가대표팀, 레알마드리드, 그 다음에 발렌시아 감독까지 간판이 굉장히 화려한데 요 이제 내실을 살펴보면 요 안쪽에 알맹이는 그렇게까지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스페인 국대를 거치면서 코치직을 했었고 발렌시아 감독도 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 감독이 만약에 우리 대표팀의 코치로 온다면 어쨌든 도움을 줄 수 있는 무언가는 있겠죠. 이제 스페인과의 연결고리도 있을 거고 여러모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있을 텐데 셀라데스가 엄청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그런데 이제 전술적인 측면은 어떠냐. 일단 발렌시아 시절을 살펴볼게요. 발렌시아 시절에는 41경기를 했고요. 41경기에서 16승 11무 14패, 평균 이제 포인트가 1.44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58득점을 했고요. 66실점을 했어요. 승리와 이제 패배가 거의 동일한. 그러다 보니까 발렌시아에서 이제 경질이 됐겠죠. 근데 이 발렌시아 시절을 보면 일단 이강인 선수를 이제 당시에 많이 안 써서 이제 국내에서 좀 비판을 많이 받았던 그런 감독이거든요. 근데 재밌게도 이 감독 자체가 감독 경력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전술 자체는 유연하게 가져갔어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도 처음에 발렌시아의 최고 유망주잖아요. 이강인 선수가 당시에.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를 쓰고 싶어서 여러모로 이강인 선수를 쓰는 방법을 고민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가서는 도저히 방법을 못 찾고 이강인 선수를 안 썼는데 그 전까지는 이강인 선수를 그래도 쓰려고 노력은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걸 보면 전술적으로 시도 자체는 많이 하는 사람이다. 예를 들면 요게 발렌시아 시절 때 4-3-3과 4-4-2를 병행해서 썼거든요. 어떻게 썼냐? 로드리고, 이제 리즈 유나이티드에도 있었던 요 로드리고라는 선수가 원래 최전방 공격수잖아요. 그런데 4-3-3을 쓰다가 공격을 할 때는 4-3-3이 되다가 수비할 때는 코클랭은 중앙 미드필더죠. 코클랭이 측면으로 움직이면서 수비할 때는 4-4-2가 됩니다. 그러다가 공격할 때는 호드리구와 가메이로 혹은 막시고메스가 투톱을 이루다가 로드리고가 측면으로도 빠져줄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수비 라인을 만들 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앞쪽에 위치하고 있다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고 왼쪽에 있는 게데스는 올라오면서 코클랭이 대신 로드리고 대신에 왼쪽 수비를 봐주는 거죠. 그러다가 공격을 하게 되면 로드리고가 오른쪽으로 빠지고 게데스가 올라오고 자연스럽게 중앙 미드필더가 3명이 되는 이러한 형태를 만들었어요. 4-4-2와 4-3-3을 병행하면서 전술적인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면서 좀 운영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제 어쨌든 요 감독 자체가 전술적으로는 고민을 꽤나 하는 감독에 속한다. 요 장면 보시면 이게 그 수비할 때 4-4-2 전형을 만들고 있거든요, 발렌시아가. 그리고 요 앞쪽에 있는 선수가 로드리고고 오른쪽에 있는 선수가 코클랭이에요. 중앙 미드필더. 아스날에서도 뛰었던 중앙 미드필더가 측면으로 빠져서 측면 수비를 봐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격할 때는 로드리고가 수비로 내려오지 않으니까 공격으로 빨리 올라갈 수가 있죠. 그래서 공격으로 나갈 때는 되게 재밌어요. 코클랭이 가운데로 들어와주고 로드리고가 측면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공격할 때는 자연스럽게 3명의 미드필더와 3명의 공격수, 코클랭은 가운데로 로드리고는 측면으로 빠지는 이러한 쓰리톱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강인 선수를 쓰는 것도 이제 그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를 어떻게 썼냐면 요 코클랭 자리에서 뛰면 만약에 이강인 선수가 이 자리에 나온다. 그러면 수비할 때 이강인 선수가 왼쪽으로 내려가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이강인 선수가 당시에는 공격형 미드필더에 가까웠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제외. 그러면 요 로드리고 자리에서 뛰면 어떠냐? 이강인 선수가 좋아하는 자리였으니까 이강인 선수가 여기서 뛰면 어떻게 되냐면 수비할 때는 코클랭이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4명의 이제 미드필더 라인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이제 요 위치에 있을 거예요. 그런데 공격할 때는 아까 로드리고처럼 측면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강인 선수가 당시만 하더라도 공격형 미드필더에 가까운 선수였어요. 그리고 셀라데스 감독도 인터뷰를 직접 이렇게 합니다. 이강인 선수는 중앙에서 측면으로 나가는 선수가 아니라 측면에서 가운데로 들어오는 선수라서 이강인은 가운데서 뛰는 게 적합한 선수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이 위치에서 잘 못해요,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를 왼쪽에 둡니다. 요 게데스 자리. 이제 게데스가 안 나올 때 이제 왼쪽에 서는 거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강인을 썼느냐. 4-3-3이 진행될 때 호드리고가 오른쪽으로 빠지고 이강인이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코클랭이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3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강인이 그냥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들어오게 만들고 대신에 왼쪽에 있는 풀백 가야. 가야는 이제 아무래도 유명한 풀백이죠. 스페인 국가대표팀 풀백 가야가 올라오면서 이강인을 도와줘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왼쪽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역할을 부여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셀라데스가 이강인 선수를 쓰기 위해서 오른쪽에도 한번 배치해보고 중앙에도 배치해보고 안 되니까 왼쪽에 한번 배치해보면서 풀백을 올려서 이강인 선수를 활용하는 방법을 고민을 해보자. 요런 식으로 어쨌든 그 이강인 선수를 쓸 때 어느 정도 이강인에 대한 사용 방법에 대한 좀 고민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이강인 선수가 처음에는 4-4-2 전형에서 아까 그 뛰었던 투톱의 한 자리, 호드리구 자리에 나와요. 근데 이강인 선수가 이 자리에 나왔을 때 아까 로드리구의 그 역할을 보면 측면으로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경기를 하다 보면 이강인 선수가 계속 가운데로 들어오는 거예요. 중앙에서 볼을 받는 선수니까. 근데 이강인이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측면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적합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됩니다. 나중에는 4-4-2 전형을 만들었는데 이강인 선수를 왼쪽에 두죠. 왼쪽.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호드리구가 측면으로 빠지고 이강인이 올라오는, 공격할 때는. 그래서 3톱이 돼요. 근데 올라올 때 이강인 선수가 측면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강인 선수가 뭐 측면을 돌파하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이강인. 그리고 자연스럽게 풀백이 올라오면서 이 공간을 채워줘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를 결국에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쓰는 방법을 찾은 거죠. 근데 저런 방법이 전임 감독이었던 뭐 마르셀리노 감독도 이강인 선수를 4-4-2에서 쓰면 어떻게 써야 되냐? 측면에 있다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역할로 써야 된다. 공격형 미드필더를 쓰는 팀이 이제 많이 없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이강인 선수를 계속 쓰려는 고민을 했거든요. 그런 이제 전술적인 감각을 셀라데스 감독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셀라데스 감독이 이강인 선수를 이제 안 썼다는 이미지가 있지만 이강인 선수를 쓰기 위해서 전술적인 고민을 했던 거, 그리고 4-4-2와 4-3-3을 병행하면서 전술적으로 무언가 조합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던 거, 이런 걸 보면 어쨌든 이 감독이 전술적인 그런 감각, 전술적인 그런 <laughs> 실행력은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결국 이것을 실행하는 능력이 감독에게 가장 중요하죠. 아무리 막 이론적으로 4-3-3, 4-4-2, 뭐 라볼피아나 비대칭 3백 여러 가지 막 말을 해도 사실 결국에는 이거를 실행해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감독이 연령별 대표팀 때는 어쨌든 유로 21세 이하 유로에서 준우승을 했으니까 그 정도 레벨에서는 실행을 했는데 발렌시아급으로 올라오면서 성인 팀에 심지어 라리가의 팀으로 올라오면서는 실행을 못하더라. 그래서 발렌시아 팬분들에게 많은 비판을 받으면서 결국에는 한 시즌을 채우지 못하고 경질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셀라데스 감독의 쭉 커리어가 나왔잖아요. 연령별 대표팀에 심지어 스페인에 감독을 하고 2018 월드컵에 수석 코치를 하고 한 달 레알 마드리드에서 심지어 4개월 동안 코치를 했어요. 발렌시아 감독도 했거든요. 그런데 발렌시아 감독 이후에 발렌시아 감독에 경질된 게 2020년 6월 29일이에요. 딱 4년 전이죠. 그런데 4년 동안 커리어가 공백기가 있습니다. 왜 공백기가 있냐? 이건 이제 추측이에요. 셀라데스 감독이 계속 코치를 했어요. 코치를 하다가 발렌시아 감독이 돼버리니까 발렌시아 감독에서 경질이 된 다음에 발렌시아급, 라리가급의 이제 연봉을 받고 라리가급의 이제 감독직을 수행을 해봤기 때문에 2부 리그, 3부 리그에 가기가 애매하죠, 사실은. 약간 눈이 높아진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그동안 요 이제 갭이 좀 커서 아무도 이제 그 1부 리그에서는 찾을 만한 감독이 아니니까 라리가에서도. 그러니까 2부 리그, 3부 리그의 뭔가 그 오퍼는 셀라데스가 가지 않았던 게 아닐까. 1부 리그에서는 오퍼가 좀 없었고 그러니까 위치가 약간 애매하게 된 거죠. 왜냐면 분명히 발렌시아 시절을 보면 라리가급 감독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코치의 역할과 감독의 역할은 또 상이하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감독으로 갔을 때 코치를 잘하던 사람이 감독으로 성공을 100% 하진 않거든요. 근데 셀라데스는 감독으로 갔을 때 어쨌든 실패를 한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셀라데스 감독을 라리가에서 혹은 뭐 이제 유럽 5대 리그급에서는 찾지 않는 그런 이제 흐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우리 대표팀으로 오는 건 코치로 오는 거잖아요. 어쨌든 셀라데스 감독이 코치로 지냈던 기간도 있어요. 스페인의 수석 코치, 레알 마드리드의 코치. 그리고 이제 전술적인 그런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감각은 있으니까 실행을 하는 걸 못하는 거지, 이런 전술적인 제안이라던가 전술적인 조언, 홍명보 감독에게. 그리고 어쨌든 라리가에 있었던 감독이다 보니까 여러 네트워크도 있을 거고 그 정도의 역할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셀라데스 코치가 가장 우려되는 건 일단 4년간의 공백이에요. 어쨌든 뭐 셀라데스가 아예 뭐 경력이 없는 사람은 아니지만 4년 동안 찾는 팀이 없었고 공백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클린스만이 올 때도 이랬잖아요. 사실은 뭐 클린스만은 감독으로 오는 거라서 좀 달랐겠지만 셀라데스가 그 4년 동안 어떠한 그런 전술적인 것들을 했는지 명확하게 지금 나와 있지 않고, 그리고 4년 동안 이제 감독이 됐으니까 어디 코치로 가거나 이런 것은 조금 안 되잖아요. 그래서 4년 동안 이 셀라데스 감독이 감독직을 수행한 것도 아니고 코치를 수행한 것도 아니고, 과연 어쨌든 외국인 코치를 데려오는 건 우리가 트렌드에 발맞추는 전술을 쓰고 싶어서 외국인 코치를 데려오는 건데, 셀라데스가 4년 동안 쉬면서 트렌디한 전술에 과연 밝은 사람일까라는 건 걱정이 됩니다. 그 발렌시아 시절의 셀라데스 요 감독이 몇 가지의 사례가, 첫 번째는 발렌시아 선수들이 아무래도 팀이 흔들리다 보니까 처음에는 지지하다가 중간에 성적이 좀 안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셀라데스 감독의 전술적인 능력 그리고 훈련의 세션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매우 큰 의문을 가졌다. 두 번째는 선수랑 직접 싸웠습니다. 훈련장에서 이제 선수가 이제 약간 불만을 토로하니까 싸웠던 사례도 있고, 그리고 어떤 것도 있었냐면 셀라데스 감독이 벤치에 있던 선수한테 너 교체 투입할 거니까 준비해라. 그래서 그 선수가 막 준비를 했어요. 준비를 했는데 결국에 안 넣었어요. 그래서 그 선수랑 또 싸우고, 그래서 선수단 관리에 일단은 약간 많은 문제가 있었던 감독으로 일단 기억이 되고, 그리고 약간 이제 그 셀라데스가 이제 아무래도 엄청난 커리어를 가진 감독이 아니다 보니까 발렌시아 선수단을 휘어잡지 못한다는 이미지가 강했었습니다. 발렌시아 구단주 피터림이 본인이 다루기 쉬운 사람을 데려왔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우리 대표팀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셀라데스가 알맹이가 막 그렇게 많진 않아서 엄청나게 뭐 위상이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적으로는 보여주기 좋고, 우리 발렌시아 전 감독이 우리 수석 코치야, 우리 코치야 보여주긴 좋은데, 내부적으로는 셀라데스 자체가 그렇게 위상이 높은 사람이 아니니까 다루기 좋고 약간 요런 정도의 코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정말 잘 나가는 코치, 잘 나가는 감독이었다면 발렌시아 시절 이후부터 지금까지 4년 동안 공백이 있을 리가 없죠. 어디서든 일을 하고 있었겠죠. 감독이든 코치든. 근데 4년 동안 공백기가 있다가 심지어 아시아 무대로 넘어오는데 감독도 아니고 코치로 온다. 그렇다는 건 이 셀라데스가 일단은 그 발렌시아 시절부터 그 전에 있었던 그런 코치 시절까지 유럽에서 인정을 엄청나게 받는 사람은 아니다.